네, 안녕하세요. 포레슈입니다. 예, 오늘은 119 REO 업사이클 브랜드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119 레오는 이렇게 소방관 의류를 이제 업사이클해서 가방을 만드는 브랜드예요. 저도 몰랐는데 이제 소방관 의류 같은 경우에는 3년이 되면은 이제 교체를 해드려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학생분들께서 2016년도에 여기 아이디어를 내셔서 펀딩을 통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현재도 성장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하고요. 보시면은 이제 소방관 의류와 일반 이제 면을 같이 덧대서 이제 업사이클 제품을 만들었어요. 119 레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제품을 오늘 이제 구매해봤더니 이렇게 이걸 키드라고 하는 게 맞을까요? 여기에다가 이 백에다가 이렇게 두 개 키드를 넣어서 이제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우편은 이제 소방관 이제 분 사진이 뒷모습이 있고 여기에는 이제 글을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 119 레오와 함께 소방관의 정당한 권리 보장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쓰여 있어요. 저도 이제 언론에 나오는 것만 보면 소방관 분들이 고생하는 거에 비해서 많은 혜택을 못 누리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좋은 취지의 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귀엽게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가지고 다니는 이제 텀블러나 아니면 이렇게 그런 기기에다가 스티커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요. 119 레오의 이 REO 뜻이 Rescure Each Other라는 뜻이래요. 그게 이제 서로가 서로를 구하자는 건데 소방관분들이 저희의 안정적인 일상생활을 위해서 많이 도와주시죠. 그것처럼 우리도 소방관분들을 도와주자라는 좋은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브랜드의 하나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영업이익의 50%를 이제 소방관분들한테 환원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오늘은 그 브랜드의 이제 레토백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게 있으실까 궁금할 것 같아서 두 개를 다 사봤어요. 이제 블랙하고 베이지 이 두 가지로 이제 제품이 있고요. 두 가지 제품 다 이제 모두 다 이제 소방관 의류로 된 건 아니고 이 100% 면 원단에다가 이 앞부분을 포인트로 소방관 의류를 이제 덧댔어요. 예, 앞에서 봤을 때는 이제 크게 뚫려 있으니까 이제 하나 구멍이 이렇게 뚫린 걸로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이 가운데가 막혔어요. 그래서 수납을 두 군데 나눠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할 수 있고 보시는 것처럼 되게 커요. 완전히 가려지죠. 되게 커서 웬만한 짐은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갈 것 같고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이 안에 보니까 끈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메고 다니고 싶으면 멜 수도 있고, 그리고 안에도 여기에도 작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카드나 이런 작은 것들 있잖아요. 또 이런 데다 넣으면은 또 찾아요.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이런 데에다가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에코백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저도 이제 가끔씩 이렇게 저렴한 에코백들 들고 다녔었거든요. 그러면 이런 받침이 없어요. 이런 받침이 없으면 책을 넣거나 하잖아요. 내가 뭐 넣는지 다 보여요. 여기 밑에서 보면 이 책 모양대로 이렇게 다 튀어나와서 불안정하고. 근데 얘는 이렇게 고정하는 게 이제 받침이 있으니까, 지금 옆에 보면은 제가 이 베이지 물건 넣고 세워놨잖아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보기도 이쁘고. 저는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업사이클 제품에 이제 신제품에서 느낄 수 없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이렇게 이 부분을 덧붙였지만 이게 오래돼서 낡아 보인다 이런 느낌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이제 되게 개성이 있어요. 아이덴티티가 되게 확실해 보이고, 그리고 이게 이 옷이 어떻게든 소방관분들이 3년 동안 출동하면서 입었던 의류잖아요. 그래서 3년의 그 경험이 묻어나 있는 옷이고, 이렇게 흔적이 보이니까 되게 빈티지면서도 되게 이뻐요. 되게 멋지고, 새 제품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거죠. 그런 게 업사이클 제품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 제품에서 세월을 느낄 수 있는 게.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저는 베이지도 이쁜데 개인적으로는 검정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두 개가 있다면 이걸 선택할 거고요. 이번 여름은 할 거고, 네. 오늘 이 제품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소개하기로 하고요. 앞으로 저희 포레슈에서는 119 레오의 다른 제품도 있으니까 다른 제품도 소개하고, 많은 브랜드, 업사이클 브랜드와 재활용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들을 많이 소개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제가 많은 제품 소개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 시간이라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재활용 제품, 업사이클 제품이라 그러면 좀 저렴하거나 저가의 제품, 퀄리티가 낮은 것, 약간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 제품 봐도 퀄리티가 낮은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가격은 저렴할 수 없어요. 가격은 항상 이걸 만들 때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이고 손이 갔냐인데, 사실 재활용을 하거나 업사이클 한다는 거는 공정이 더 복잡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신제품보다 더 저렴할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제품 자체가 헌 제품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전혀 그런 거 없고요.
그래서 앞으로 업사이클이랑 재활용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들을 봤을 때 약간 고로 뭔가 저가일 것이다, 아니면 뭐 퀄리티가 낮을 것이다, 이런 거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한번 바꿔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제 브랜드사들의 노력에 따라서 퀄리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이 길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브랜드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